에이치엘비가 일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하며 오 거래일 만에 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양대 지수가 좋은 흐름 속에 코스닥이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만약 양봉으로 상승이 나와준다면 삼만 칠천오백 원은 강력한 지지구간으로 변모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쉽게도 해당 구간에서는 또다시 주저앉은 모습입니다. 삼만 칠천오백 원의 저항력은 당초 제시했었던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에서 파동에 따라 소폭 이동된 저항 구간이었는데 추량파가 한 달 전쯤부터 강조한 저항 구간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에서 해당 구간의 에너지를 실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과거에 설정한 저항 구간은 파동에 따라 에너지가 증폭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파동에 따라 저항력이 약해지거나 위치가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추량파의 시황 분석과 차트 분석에 늘 집중하면서 효율적으로 대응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 분봉으로 보면 역시나 삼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는 장 초반부터 접전을 벌이다가 상승하기도 했었지만 이내 힘없이 무너지며 또다시 해당 구간에서 잠시 접전을 벌이다가 하락한 모습입니다. 잠시 후 재차 반등을 시도하는 듯 했지만 역시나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 정확하게 매도세에 눌리며 이 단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삼만 칠천오백 원을 밟고 올라서는 양봉이 나와준다면 저항이 지지력으로 바뀐다고 말씀드린 만큼 기대를 해봤지만 또다시 해당 구간의 저항력만 확인한 채 마감한 것이 못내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항 구간에서의 연속된 음봉은 해당 구간을 돌파했을 때 전화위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 부정적으로만 볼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또한 금일 고점 구간은 에프에이 전 대표인 남윤재 씨의 매물이 지속적으로 출회되었던 구간이기도 했었기 때문에 통과 의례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봉으로 보면 양봉 위주로 상승했기 때문에 다음에는 음봉이 나와도 지지 기반을 위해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음 주는 이대로 양봉으로 추세를 이어가도 좋을 것이며 혹시 음봉이 나와준다고 해도 장대 음봉만 아니라면 차트상으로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베리스모의 대주주인 에이치엘비제약은 자회사인 베리스모가 미국에서 열린 담관암 학회에서 임상 디자인을 발표했다는 기사가 나오며 장중에 강한 상승세가 나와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강력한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며 윗꼬리를 남긴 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저항 구간은 추량파가 뜬금없이 표기한 것일까요? 아니면 오래전부터 예고된 저항 구간이었을까요? 추량파 방송을 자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추량파는 지난 삼월 이일 저점 구간에서 에이치엘비제약을 추천하였으며 당시 에이치엘비제약의 일 차 목표가를 만 오천구백 원으로 제시하였습니다. 만 오천구백 원은 이미 한 달 보름 전부터 추량파가 예고한 저항라인이었기 때문에 추량파 방송을 자주 보셨다면 만 오천구백 원이 일 차 익절한 구간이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을 것이며 해당 구간에서 부분 익절하고 저점에서 재매수하여 보유 물량을 늘리는 전략을 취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 오천구백 원에 형성된 저항 구간은 사월 육일 돌파를 시도했지만 강한 저항력에 부딪히며 긴 윗꼬리를 남긴 채 주저앉았으며 해당 구간 대비 십오 퍼센트 가까운 조정이 나와주었습니다.
이처럼 추량파가 제시하는 저항 구간이나 목표가는 강한 저항력이 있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금일 재차 돌파를 시도했지만 또다시 길쭉한 윗꼬리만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사월 육일 부분익절을 하고 저점에서 재매수를 했다면 적지 않은 물량이 늘어날 수 있을 것이지만 차트 분석 능력이 부족해서 재매수 타이밍을 잡기 어렵다면 부분익절로 사 퍼센트나 오 퍼센트 단위로 조정시마다 단순하게 분할로 재진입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입니다. 물론 앞으로는 추량파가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단기 대응 전략을 공개할 예정이기 때문에 추량파의 에이치엘비 분석 영상을 매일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힌트를 얻게 될 것입니다. 추량파가 얼마 전에 공개했던 무료 추천 종목의 레전드급 매매 타점 영상을 보셨다면 추량파가 제시한 저항라인의 위력을 실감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당시 소개했던 매매 타점은 한두 종목의 사례가 아니라 목표가에 도달한 모든 종목에서 한결같이 강한 저항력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처럼 추량파가 제시하는 저항 구간이나 목표가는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하였으며 기술적 저항 구간에 따른 에너지라는 것을 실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장중에 특급 호재 뉴스가 나온다면 웬만한 저항 구간은 한 번에 밀어버리기 때문에 변곡점에서는 다양한 변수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이슈가 나왔다면 해당 이슈의 가치가 주가나 저항 구간에 미칠 영향력을 파악해서 효율적이고 유연하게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소폭의 조정을 보여주었지만 전일 미증시는 생산자 물가지수와 고용지표가 양호하게 나오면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강세를 보이며 마감하였습니다. 전일 국내 양대 지수도 상승 마감하였으며 유럽 증시와 아시아 주요국들의 증시도 모두 상승하며 긍정적으로 발표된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와 고용지표가 글로벌 주요 증시를 일제히 환호하게 하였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들이 여전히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주 강조드렸듯이 연준 금리 정책의 피벗 가능성이 제기될수록 그동안 금리 인상에 소외되었던 중소형주와 기술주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코스닥은 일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역시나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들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스피는 비금속과 철강금속이 상승을 주도하였으며 제약바이오 섹터는 하위권으로 밀려난 모습입니다. 그러나 차트상으로는 급상승에 따른 정당한 조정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순환매에서 멀어졌다고 예단할 상황은 아닐 것입니다. 코스닥은 금속과 오락문화가 상승을 주도하였고 역시나 추량파가 예고한 대로 섹터 간 빠른 순환매가 여전히 진행 중이며 한동안 코스닥의 상승을 주도했다가 하위권으로 밀려났던 전기전자는 또다시 순환매가 돌아온 모습입니다. 제약바이오는 하위권으로 밀려나기는 했지만 영 점 사 퍼센트 상승률로 지수와 큰 격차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차트상으로도 아직까지는 주도 섹터로서의 견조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수업종과 에이치엘비 차트를 교차해보면 코스닥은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제약바이오 섹터 또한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에이치엘비 주가는 상대적으로 둔화되는 모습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에이치엘비의 모든 그룹주를 무료 추천 종목에 편입하여 단기 대응 목표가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무료 추천 종목의 목표가는 골드회원 이상에게만 공개하는 유료 서비스이지만 에이치엘비 전체 그룹주만큼은 단기 대응 목표가를 장전방송을 통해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추량파는 매일 장전에 글로벌 주요 시황과 함께 공개적으로 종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추량파의 장전방송을 통해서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단기 대응 전략과 함께 글로벌 주요 이슈를 체크하시고 무료 추천 종목을 통해 분산 투자까지 하게 된다면 주식을 효율적으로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추량파의 무료 추천 종목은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어제는 많은 종목들이 목표가에 도달하기도 하였습니다. 추량파의 최선호주를 추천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또한 좋은 모습을 보이며 지속적으로 수익률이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량파 브이아이피 회원이 되신다면 에이치엘비가 대상승할 때 고점에서 실시간으로 추량파의 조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며 핫한 주도주를 브이아이피 전용 추천 종목을 통해서 제안받을 수도 있겠지만 여건이 안 되신다면 앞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 종목만 잘 활용하셔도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물론 목표가와 추가적인 대응 전략은 골드회원 이상에게 유료로 서비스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진입 이후 대략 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익절을 한다면 회원가입이 부담되는 분들한테는 무료 추천 종목이 좋은 대안이 될 것입니다. 코스피는 개인의 매물을 기관과 외국인이 받아주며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이 매수 우위 관망을 하였으며 개인의 매도를 기관이 받아주며 상승을 주도하였습니다. 현물 시장에서 매수세를 보였던 외국인은 선물 시장에서는 천육백 계약을 매도하며 전반적으로는 우리 시장을 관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수급과 공매도 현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전일 장마감을 기준으로 작성한 내용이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일 에이치엘비 수급은 기관이 이만 오천 주를 순매수하였고 외국인은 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으며 개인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일 개월 수급을 합산하면 기관은 삼만 구천 주를 순매수하였고 외국인은 이만 천 주를 순매도하였으며 개인은 이만 칠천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최근 사 거래일간 강한 매도세를 보였던 개인들이 금일 매수세로 전환하였으며 외국인은 삼 거래일 만에 매도세로 전환하였습니다. 금일 거래금액에서 차지한 공매도 비중은 이 점 영팔 퍼센트로 사 거래일 연속 감소하였으며 주가 하락에 공매도가 관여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금일 대차잔고는 사천사백십삼억 원이며 전일 대비 소폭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월 십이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삼백칠십삼만 주로 미세하게 잔고 수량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에이치엘비를 총평하자면 전일 말씀드린 대로 금일 추가 상승이 나와줬다면 한 달 전부터 강조드렸던 삼만 칠천오백 원 구간이 저항에서 지지로 변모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거래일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비온 뒤 땅이 굳어지는 우후지실의 모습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봉의 추세는 여전히 견조하며 다음 주에도 상승이 나와준다면 베스트이겠지만 혹시라도 음봉이 나와준다고 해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한 주간의 추이를 지켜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에이치엘비에서 대상승이 나오면 장중에 유튜브 커뮤니티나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고점 대응 방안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추량파 유튜브를 구독하거나 알림을 설정해두시면 추량파의 장중 메시지를 신속하게 수신하실 수 있을 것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독자 보유 종목 단기 대응 목표가 분석 시간입니다. 직전 방송에서 목표가 분석을 못해드렸기 때문에 약속한 대로 오늘은 평소보다 많은 종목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한스바이오메드로 선정하였습니다. 최근 리프팅 시술이 늘어나면서 한스바이오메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만 육천사백오십 원의 강한 저항력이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마침 저항에 부딪혀 조정을 받고 있다고 지금 현재 상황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추량파의 매도 타점 영상을 보셨다면 지금 분석이 사후 해석이 아니라는 것을 짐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추량파의 단기 대응 목표가는 해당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늘 그래왔던 대로 추량파의 단기 목표가에서는 대부분 조정을 보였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는 부분적으로 익절을 하고 조정 시 재매수하라는 의미로 안내드린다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본 종목을 추량파가 추천을 했다면 현재 구간은 절반 비중을 익절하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구간을 돌파한다면 위로도 저항 구간이 적지 않은데 주요 저항 라인을 표기해드릴 테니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두꺼운 선이 좀 더 강한 저항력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독자 목표가 분석 종목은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은 중국 내 매출이 증가하면서 긍정적인 일 분기 실적을 기대하며 상승하고 있지만 십구만 이천 원 구간은 강한 저항력이 있는 구간입니다. 만약 추량파가 저점에서 본 종목을 진입했다면 현재 주가는 절반을 익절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진입 시점에 맞춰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금리 피벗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나 미국의 중소형 은행의 위기가 부각되지 않는다면 게임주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현재 구간을 넘어선다면 이십삼만 사천오백 원까지는 저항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목표로 보유하시기를 권장하겠습니다. 다음 구독자 목표가 분석 종목은 에스지에이입니다. SGA 같은 종목은 재무 상태로만 본다면 추량파가 절대로 추천하지 않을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시총이 천억이 안 되고 실적마저 안 좋은 종목들은 언제 무슨 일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기에 초보 투자자들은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역시나 재무 상황이나 차트의 모습은 상당히 불안정한 모습입니다. 물론 시총이 적은 종목들은 세력의 관여하에 어느 날 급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런 요행을 기대하면서 주식 투자를 한다는 것은 도박에 가깝다고 할 수 있으며 가급적 시총이 천억이 안 되는 종목들은 접근하지 않는 게 좋을 것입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현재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사월 삼일 양봉의 시가와 종가는 조금 부담스럽게 자리하고 있으며 팔백팔십오 원 자리는 상당한 저항력이 있을 것입니다. 위로는 구백칠십오 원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해당 변곡점에서 어느 정도 청산하시고 우량한 종목을 편입하시는 게 정신건강을 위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구독자 목표가 분석 종목은 티에스넥스젠입니다.
티에스넥스젠은 과거 에이치엘비의 계열사였던 종목으로 이전에 에이치엘비 파워로 불렸던 종목입니다. 본 종목은 진양곤 회장이 인수한 지 오 년 만에 손해를 보고 재매각해서 잠시 이슈가 됐었는데 에이치엘비의 품을 떠난 이후로 주가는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이며 기술적으로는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초보 투자자들이 투자해서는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주요 저항 구간을 제시해드렸지만 가급적 첫 번째 저항 구간인 구백칠십 원에서 상당 비중을 청산하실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댓글로 보유하신 종목이나 관심 있는 종목을 남겨주시면 좋아요가 많은 순으로 매일 한두 종목을 선별해서 간단한 분석과 함께 목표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추량파가 제시하는 목표가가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영상을 필히 시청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굉장히 놀라울 만큼 정교한 추량파의 매도 타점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